안녕하세요, 게임꾸러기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AIWO G1000 롬 파일 추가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처음 샀을 때 들어있는 SD 그 카드 8기가를요, PC에 연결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USB 드라이브 해가지고 7.31기가 중 4.16 사용 가능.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바로 게임이란 폴더가 있고요. 그 다음에 CPS란 폴더가 있습니다. 오락실 롬이 이제 한 700개라고 되어 있네요. 700개 깔려 있는 건데, 요 파일을요, 그대로 요 게임이란 폴더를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제가 미리 빼놨는데 네, 똑같은 게 나옵니다. 게임이란 폴더 안에 아래 CPS 요 그대로 바탕화면에 복사해 주시고 새로운 SD 카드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네. 그냥 저 아까 기존에 들어있던 8기가에다가 롬 추가해 갖고 쓰셔도 되는데 이왕 하는 거 저는 더 큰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128기가를 한번 준비했는데요. 자, 128기가 준비했죠. 그래갖고 이거를 먼저 일단 포맷을 해줘야 됩니다. 포맷을 해줘야 되는데 보시면은 파일 시스템에 NTFS랑 EXFAT 두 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두 개 중에서 포맷을 해갖고 쓰게 되면요, 기계에서 인식을 못합니다. 우리는 FAT32 방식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아마 SD카드가 64기가부터인가 64기가까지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포맷을 하려고 했을 때 여기서 FAT32가 없다. 그럼 이제 프로그램을 우리가 써야 돼요, 따로. 요겁니다. HP USB 디스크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제가 이거를 아래쪽 설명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여기 파일이 있어요. 다운받는 게 있는데 위에 거 받으십시오. 위에 거 받아갖고 여기 보이시죠? 파일 시스템에 FAT32가 추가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용량이 큰 SD 카드를 FAT32로 강제로 이제 포맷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해야지 이제 기계에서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128기가짜리를 지금 FAT32 방식으로 포맷을 한 거고요. 프로그램 통해서 미리 해놨어요. 네, 시간이 없으니까. 들어가시면은 방금 전 아까 이제 바탕화면에 복사해 놨던 거 게임 통째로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은 여기 안에 이제 CPS가 있는 거죠. 있는 거고 그대로 온 거예요. 요게 있어야 이제 기계에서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폴더는 이제 제가 이제 뭐 기종별로 세팅해 놓은 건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냥 제 마음대로 해놓은 거예요. 중요한 거는 게임 폴더 안에 CPS 폴더가 그대로 있어야 된다는, 이건 건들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게임들마다 이렇게 롬 분류를 해 놓으셔도 되지만 당연히 압축 파일 다 풀어 놓으셔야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제가 이제 테스트상으로 만든 건데 폴더를 한글로 만들고요. 한글로 제목 이렇게 써 주셔도 인식을 합니다. 어차피 이 기기가 게임을 실행하는 방식은 확장자에 따라서 그 에뮬레이터를 자동으로 연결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폴더에 그냥 분류해 놓은 거 해도 되고 하나의 폴더 넣어놓고 그냥 거기다 뭐 좋아하는 게임 롬만 모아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뭐 패밀리도 있고 슈퍼게임보이도 있고 슈퍼컴보이도 있고 플스도 있고요. 네오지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실행해서 보여드리겠지만은 건들면 안 되죠. 네, 네오지오 같은 경우는 요 zip 파일 안에 막 단일 파일들 여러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게임 그 zip 파일 제목까지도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한글 바꾸면 실행 안 된다는 거. 플러스 네오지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스템 파일도 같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CPS 안에 보면은 네오지오 zip이란 파일이 있을 거예요. N으로 가면은 네오지오 이런 거, 요거 복사해가지고 여기 넣어 주셔야 실행이 되겠죠. 이건 플스1 같은 경우도 뭐 제목 바꿔주셔도 되고 영어로 쓰셔도 되고. 네. 자, 그럼 제가 이거 세팅된 걸 제가 SD카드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똑같죠. 아까 전에 보여드린 대로 게임 폴더 안에 들어가면은 저처럼 이렇게 뭐 기종마다 롬을 분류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원하는 식으로 뭐 폴더 만들어서 영어로 써도 되고 한글로 써도 되고, 한글도 인식이 되니까요. 이렇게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해되시나요? 구조가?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경우는 사실 원래 CD 이미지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가장 많이 쓰는 게 BIN 플러스 CUE 구조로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여기서는 또 막 ISO 하나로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플스1 CD 인식되게. 그래서 저도 결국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BIN 플러스 CUE 이렇게 구조로 된 거 있잖아요. 그거 구해가지고 CUE는 그냥 날려버리고 BIN 파일을 ISO로 이제 확장자 이름만 바꿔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완벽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게임 데이터하고 오디오 데이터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는 파일들이 있거든요. 되게 초기에 나온 게임들, 그런 게임들 같은 경우 이제 CUE 파일 없이 그냥 이렇게 데이터 파일만으로 구동하면은 막 에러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막 음악이 튄다던가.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감수해야 되고. 그래서 뭐 성능상으로도 PS1 게임을 완벽하게 돌릴 수 없지만 에러 때문에 뭐 안 되는 게임도 더러 있을 거라고 또 봅니다. 네.
자, 그래서 게임기 구매하지 말라고 했지만 혹시라도 구매하신 분들, 롬 파일 교체하시면서 돌아가는 그런 어떤 퍼포먼스 보는 것만으로도 또 재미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